안녕하세요. 집안의 만능해결사 여러분의 유튜브 아저씨입니다. 오늘은 방충망 쉽게 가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하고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방충망을 가려면 이렇게 창문이 있어야 되고 방충망 요 망이 있어야 됩니다. 그리고 이러한 도구가 하나 필요합니다. 그리고 저러한 가위가 하나 필요하고, 자, 이렇게 이제 망을 이렇게 샤시에다가 놨을 때에는 여기 보시면 요렇게 돼 있는 게 있고, 여기 보면 좀 굵습니다. 요런 게 있습니다. 이럴 때는 요 가는 부분으로다가 이렇게 먼저 이렇게 해 주시고, 요 부분, 요 넓은 부분으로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해 주시고, 요러한 고무가 있어요. 요 고무를 이렇게 놔주시고, 요 넓은 부분으로다가 이중으로 되어 있는 부분으로다가 이렇게 하셔가지고 끝부분은 이렇게 뾰족한 부분으로다가 넣어주시고, 이렇게 한쪽 부분을 하신 다음에 가위로다가 잘라서 잘라 놓으시고, 요 부분부터 다시 이렇게 너무 세게 누르지 말고 이렇게 살살살살살 눌러서 어느 정도 홈으로다가, 특히 요 끝매들, 요 이슬매 부분은 신경 써서 해 주시고, 다시 고무를 끼신 다음에, 초보자들은 너무 빨리 하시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슬슬 한꺼번에 하시지 마시고 몇 번에 걸쳐서 이렇게 누르시고, 요 끝부분은 이렇게 뾰족한 부분에다가 이렇게 끼워주는 겁니다. 그리고 이쪽 부분도 마찬가지로 요 뾰족한 한 겹으로 다 돼 있는 거로다가 먼저 이렇게 슬슬슬슬 해주고, 또 나중에 넓은 거로다가 다시 한번 해 주시고, 고무를 한꺼번에, 절대 한꺼번에 하려고 하지 마시고 이렇게 여러 번에 걸쳐서, 그리고 이렇게 끝부분은 여러 번에 걸쳐서 얘기하지만 기술이라는 게 한 번에 그렇게 되는 게 없습니다. 천천히 빨리 집어넣으려고 그러면 퉁그러져서 망이 망가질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네 번에 걸쳐서 집어넣으십시오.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거 집어넣는 것도 한 번에 쉽게 해서 집어넣지 마시고 여러 번 해서 집어넣으십시오. 그리고 끝부분은 항상 요거로다가 이렇게 눌러가면서 하시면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끝에 고무가 남는다면 이렇게 자르시고 이렇게 다 되셨으면 카타칼을 갖고 있을 수 있으니까 요 끝부분에 대고 이렇게 망을 잘라낸 다음에 카타칼로다가 이 고무가 덜 들어간 부분이 있다 생각되면 이렇게 눌러줘서 이렇게 하나의 망이 형성되는 겁니다. 자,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집안의 만능해결사 여러분의 유튜브 아저씨였습니다.